안녕하세요. 로또피디 채널입니다. 이번 주 당첨 결과를 가르쳐 드릴게요. 일 등 번호는 팔 번, 십육 번, 이십팔 번, 삼십 번, 삼십일 번, 사십사 번입니다. 보너스 번호는 이십칠 번입니다. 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일 등은 십팔 게임이 나왔으며 지난주보다 세 게임이 줄었네요. 일 등 당첨 금액은 십육억 육천만 원입니다. 누적 상금 랭킹은 팔백사십일 등입니다. 이 위는 구십오 게임이 나왔으며 당첨 금액은 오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지난주에 비해서 당첨된 게임 수가 다 감소되었네요. 지역별 일 등 당첨 현황입니다. 경기 삼 게임, 경남 이 게임, 서울 삼 게임, 인천 삼 게임, 전남 일 게임, 충남 삼 게임, 충북 삼 게임, 총 십팔 게임이 일 등으로 당첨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완전 제외수 네 개 중 네 개 백 퍼센트 적중, 제외수 다섯 개 중 네 개 적중, 사십사 번이 이십사 주 미출연을 깨고 출연을 했네요. 정말 아쉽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자료로 찾아오겠습니다.